현대인으로서 접해보지 못했던 신선한 기회가 되는 것. 옛날로 돌아간 듯한 기분.
제가 배운 어떤 무술보다도 훨씬 무술적인 과학적인 원리 이런 게 좀 직관적이어서 매력에 많이 빠지게 된 것 같아요. 소드마스터 이런 거 하면 막 1대 100도 이기고 막 그런 거 상상하잖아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옛날에 공무원 같은 개념이었어요. 한 20년에서 30년 정도 이제 수련을 거치고 인정을 받아서 되는 게 마스터였고요. 저희는 그 인증받은 마스터들의 가르침을 이제 토대로 저희가 배우는 겁니다.
롱소드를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저는 1년 조금 넘었어요.
이제 2주밖에 안 됐어요. 일단 기본 자세인 엘보랑 플로랑.
네 가지 자세는 일단 폼탁, 옥스, 플룩, 알버 이렇게 자세는 네 가지가 있고요. 헛! 이런 식으로 저는 상대의 관자놀이를 때릴 수 있는데 저는 아무데도 맞지 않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공격과 방어가 동시에 되게 돼요. 영화를 보면 이제 공격, 방어, 공격, 방어 이런 식으로 주고받잖아요. 이렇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검을 붙은 상태에서 함부로 떼게 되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용서하지 않겠다. 여기서 이렇게 자세가 낮게 되면 바로 일격에 죽는 거예요. 바로 일격에 죽는 거예요. 영화와 현실의 차이죠, 이게.
제가 오래간만에 집에 있던 갑옷 꺼내와 본 거고 한번 가끔씩 입어줘야 되거든요. 움직이는 거 익숙해지려면.
본인이 입어본 복장 중에 어떤 게 제일 멋있는 것 같으세요? 아니면 본 거나 이런 것 중에? 지금 이게 어디서 구매하셨어요?
다 해외 직구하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 복장 한번 컨셉이 어떤 복장인지 좀.
유럽 최초의 검술 교본인 I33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검과 방패를 사용하는 검술인데요.
네.
수도사와 학생이 검술을 연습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의 복장을 참조해서 나온 것입니다.
이게 이렇게 날카롭지는 않네요. 이렇게.
예, 날이 서 있지 않아요. 말 그대로 대련용 도구이기 때문에 탄성이 있기 때문에 뭐 어디 좀 찔리더라도 이렇게 휘어서 좀 안전하고 그렇거든요.
이런 거는 어디서 이렇게 좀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아, 해외에서 주문을 합니다.
스승님, 저에게 검을 주십시오.
알겠다. 선생님, 저에게 검을 주세요. 선생님, 되면 되겠습니까?
넌 이제 맞으면서 배우게 될 것이다.
아, 맞으면서 배웁니까? 이게
올려세요. 어깨 올리세요. 좋아요. 제가 온 힘을 다해서 한번 밀어볼게요. 그렇죠. 안 밀려요. 운동 많이 한 성인 남성도 구조적인 힘을 이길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기 손에 가까울수록 강한 부분, 손에서 멀수록 약한 부분, 이거는 예외가 없어요. 온 힘을 다해서 밀었어. 온 힘을 다해서 밀었어. 온 힘을.
아, 이거 그냥 힘이 센 거 아니야?
끝! 오케이. 아파, 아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는 연습을 거의 매일 하고요. 30분에서 오래 하면 한 2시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밤에 놀이터에서 한다든지 아니면 뭐 공원 그런 데서 합니다.
아, 지금 뭐 이렇게 생업은 따로 있으시죠?
예, 맞습니다. 저는 의료 관련된 업종에서 7년 정도 기술자로 근무하고 있고요. 사업을 천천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좀 더 이 롱소드 검술에 대한 편견이나 그런 걸 없애고 좀 롱소드 검술에 대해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제 목적이고요. 오히려 판타지를 생각하시고 오시는 분들은 좀 실망하실 수가 있는데, 기존에 무술을 하셨던 분들이나 무술적인 원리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힘이나 스피드로 하는 게 아니고 기술로 하다 보니까 나이가 드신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늙을 때까지 할 것 같아요.